루프탑 텐트 전문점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. 콜로라도가 지금 어, 입고가 되어 있는데요. 현 상태가 이래요. 그러니까 기본 롤 바 있죠. 우리가 흔히 말하는 L자 롤 바라고 표현을 하기는 하는데 뭐 일 단 롤 바. 이 롤 바를 어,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텐트를 지금 올려야 되는데 이게 시스템이 안 되죠. 그래서 이 롤 바를 탈거를 할 거예요. 탈거를 하고 애니커스텀 저상 롤 바가 있어요. 저상 롤 바를 올리고 나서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루프탑 텐트 미니가 들어갑니다. 랩토라이너 도장된 미니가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구조 변경 같이 진행합니다. 레인플라이 하나 뚝 떨어져 나갑니다. 이거 개방감 치워놓고 놀아요. 끈을 이렇게 잡았는데 끈을 피해서 이렇게 잡고 여기를 움켜잡고서 손으로 이렇게 밀면 돼요. 빗각으로. 어디까지 들어가냐면 이 빗금친 부분 끄트머리에 딱 걸리는 느낌이 드는데 일단은 끝에 가서 딱 닿는 느낌 있을 때까지 집어넣으시면 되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꽂아 주시면 돼요. 이쪽은 그 폴대를 텐션 폴을 쓰기가 좀 애매해요. 이쪽에 브레이크 등이 걸려서. 그래서 폴대를 이렇게 폈어요. 이렇게 몇 번 꺾으니까 각이 나와서 여기는 장착이 가능하게 됐어요. 해서 이렇게 해서 텐션 폴을 설치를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. 끼웠는데 얘는 괜찮은데 이쪽 거는 걸립니다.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. 자, 여기서 가요. 이쪽에 와보세요. 이 끈이 떨어졌어요. 스킨이 먼저 자리를 잡은 다음에 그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. 그러면 그래야 얘가 편안하게 자리가 잡혀요.
네.
그리고 나서 하, 다음에 할 일은 얘예요. 탄창이 여기 닿아요.
아,
그럼 우레탄창이 여기 스치겠죠.
네.
자, 여기서 해줄 가장 중요한 게 이 작은 끈을 요렇게, 요렇게 하는 게 좋아요. 좀 더 위로.
네.
그래서 얘를 당깁니다. 이렇게. 음. 자, 이쪽은 삼촌이 한번 해보세요.
그렇죠. 자, 그 상태에서, 그 상태에서 이제 큰 끈은 뚜껑을 잡아당기는 역할을 하고 작은 끈은 뚜껑을 잡아당길 때 이 스킨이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당겨주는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하나, 둘, 하나, 둘, 아니면 같이. 그러면 에어가 빠져나가겠죠.
네.
아까 우리가 조금씩 드릴 닫은 데 있죠.
네.
그리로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천천히 잡아주시면은 공기는 빠지면서 한 번에. 근데 그 작은 끈을 옆에서 이렇게 당겼잖아요.
네.
그게 제대로 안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애니커스텀 저상랙 아이캠퍼 스카이캠프 삼 점 영 미니 랩터 도장이 들어갔고요. 오늘 이렇게 작성해서 구조 변경도 이번에 같이 진행하고요. 이번에 아이캠퍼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에 아마 저희, 어, 마지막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부로 해서 이벤트가 종료됐다고, 기존에 있는 거 다 소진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차까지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